평소에 못 보던 아이템 들고 왔는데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?
제가 처음 보는 것들도 몇 개가 있는데, 네, 너무 신기한 것들 많이 준비해 주셨네요.
네, 하나하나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
네, 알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많은 제품들을 준비를 해 주셨는데 제일 아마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 저도 전에 봤었거든요. 이건 그냥 물고 있으면 양치가 된다는 거잖아요. 만약 이게 진짜 된다면은 얼마나 대박이에요. 진짜 귀찮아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, 양치하기. 근데 일단 봤을 때 모든 치아가 이렇게 덮이는 게 아마 포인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누르면 이렇게 진동이 되는데 이제 얘네가 주장하는 거는 이 ultrasonic 메커니즘을 통해서 미백 효과도 동시에 있다라는 건데 좀 의심이 많이 드네요. 블루라이트 자체가 항균 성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장착을 한 것 같지만 이게 과연 얼마나 투시를 할지는 <laughs> 의문이네요. 감싸는 형태이기 때문에 치간 사이사이에 들어가 있는 plaque를 제거를 할 수가 없겠죠. ADA라든지 이제 한국치과협회에서 말을 하는 게 물고 있는 칫솔은 효과적이지 않기 때문에 추천을 하지 않고요. 그리고 얘네가 또 장점이라고 강조를 하는 게 water resistant 등급도 받아서 샤워를 하고 있으면서 동시에 이렇게 칫솔을 <laughs> 할 수 있다고 광고를 하는 것 같아요. 진짜 그건 대박이네요. 그냥 생각만 해도 <laughs> 되게 편리할 것 같기는 한데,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효과적으로 치간 사이사이를 닦을 수는 없다. 보시면은 이 실리콘의 이 bristle들이 모든 치아 표면에 닿지도 않아요. 네. 뭘 청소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, 솔직히. 이게 표면은 닦이는데 제가 예전에 칫솔질 편에서 말씀드린 45도가 절대 불가능한 구조예요. 제일 중요한 잇몸도 45도로 안 닿고 이 브라켓 사이사이에 45도로 안 닿기 때문에 진짜 그냥 겉만 핥는 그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이게 타이머가 있나 봐요. 저절로 꺼지네요. 권장하는 2분도 아닌 45초. <laughs> 왜 45초를 설정이 돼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이디어는 좋으나 추천할 수 없는 템인 것 같네요. 두 번째로는 여기 가져다 놓으신 5-in-1 toothbrush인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좀 작죠? 왜 5-in-1이냐면 칫솔이 있고 여기에 또 치약이 발라져 있는 것 같아요. 네, 치약과 치실 그리고 tongue cleaner, 그리고 이렇게 열면은 여기 이쑤시개도 포함이 돼 있어요. 이제 한국인들 좋아하는. <laughs> 네, 일단 제일 큰 장점은 정말 portable하다. 하나 뜯어볼게요, 새 거를. 이렇게 개별 포장이 돼 있어요. 여기 칫솔 모 안에 포함이 돼 있는 치약이 이제 침이랑 섞이면서 점점 녹나 봐요. 그래서 워터 없이도 닦을 수 있다고 광고를 하네요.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. 네, 이런 거 간편해서 좋긴 한데 일단 면적이 너무 작아서 이거 하나하나 일일이 정말 제대로 닦으려면은 아마 많은 시간을 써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만져보면 너무 모가 하드해요. 좋은 재질을 쓴 것 같지는 않아요. 왜냐면 일회용이니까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치약에 뭐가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. 어떤 치약 성분이 들어가 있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패키징에도 써있지가 않거든요. 장기간 사용하는 거는 그닥 추천드리지 않고 일반적인 칫솔 사용하시되 이제 여행 가실 때 뭐 한두 개 챙겨 가시면은 되게 편리할 것 같기는 해요. 세 번째로 이렇게 뭉실하게 생긴 하트 쉐입인 것 같기도 하고 이 뒤엔 뭐지? 아, tongue scraper도 있네요. Three surface toothbrush인가요? 이제 한꺼번에 윗 surface와 옆 surface까지 이렇게 닦을 수 있다는 걸 광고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네. 일반 칫솔보다는 더 훨씬 많은 면적이 커버되기 때문에 그거는 장점일 것 같고요. 그리고 모 자체도 되게 미세 모예요. 그래서 잇몸이나 이런데 자극이 덜 갈 것 같고요. 제일 중요한 거는 45도를 들고 잇몸을 청소를 해주는 건데 단순히 이렇게 하면은 잇몸이 안 닿아요. 잇몸이 닿지를 않고 일반 칫솔보다도 이런 치간치간이 깨끗하게 잘 안 닦일 것 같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것만 사용하는 건 추천을 드릴 수가 없겠네요. 아무튼 사람들이 참 별 생각을 다 <laughs> 진짜 게을러. <laughs> 이제 마지막으로 gum stimulator예요. 이제 이 브랜드에서 거의 특화돼서 나온 제품이에요. 이 회사 이름 자체가 검이거든요. 회사 이름이 잇몸이면 <laughs> 얼마나 이제 잇몸에 신경을 쓰겠어요. 네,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뾰족한 실리콘이라든지 이런 플라스틱 재질로 이렇게 돼 있고요. 이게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걸 그 잇몸과 치아를 닿는 이 포켓을 이렇게 잘 이렇게 go over 하면 되거든요. 그러면은 이 사이에 있는 plaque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또 되고 또 이렇게 혈액순환이 도움되고 잇몸이 마사지가 되면서 잇몸이 부으신 분이라든지 치주염이 있으신 분들에게 효과적이라고 과학적으로 증거가 된 제품이에요. 저희가 지금 앞서 나눴던 이 네 제품 중에 과학적인 증거가 그래도 있는 제품이 바로 이 gum stimulator인데요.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거를 무턱대고 막 찔르셨다가는 잇몸이 오히려 퇴축되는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 pressure를 잘 조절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이 뾰족한 부분이 점점 이제 닳아 없어지거든요. 이걸 주기적으로 잘 바꿔주지 않으시면 두꺼운 부분이 잇몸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잇몸에 더 안 좋은 현상이 벌어지겠죠. 이것도 주기 교체 잘 하시고 이것만으로는 절대 청소가 안 된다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.
네 가지 다 리뷰해봤는데 추천템인지 비추천템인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오케이. 일단은 <laughs> 이거는 예쁜데 화려한데 뭔가 신기한데 안타깝게도 추천을 할 수가 없을 것 같고요. 뭐 이거는 어찌되었든 미세모이고 뒤에 tongue cleaner도 있고 뭐 어느 정도는 닦일 것 같기 때문에 중간에 둘게요. 그리고 이거 역시 이 안에 어찌됐든 5가지가 들어있기 때문에 뭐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니시다가 필요하실 때, 응급 상황일 때, 그럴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것도 중간에 놓을게요.
마지막으로 저는 과학을 <laughs> 좋아하기 때문에 과학적으로 증명된 이제 잇몸 마사지기는 네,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거 외에도 교정을 하시는 분이면 이 사이사이에 이렇게 청소하는데도 편리하기 때문에 그 사이드 팁도 알아두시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좀 꿀템, 뭐 다 꿀템은 아니지만 온라인에 이렇게 퍼져 있는, 특히 Temu 이런 데 <laughs> 들어가시면 아마 많이 볼 것 같아요. 주의해서 사용하시길 바라고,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란에 달아주시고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전 또 다음 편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